제가 건망증이 진짜 심해가지고 가끔 핸드폰 찾다가 나 진짜 냉동실에 냉장고에 넣어놓은 거 아니야? 약간 이 생각해. <laughs> 진짜 진짜 심각하게 그걸 한번 생각을 해가지고 뒤져봐. <laughs> 뒤져봐 한 번씩. 괜찮아요. 전 넣어봤어요? <laughs> 진짜 넣어봤어? Oh my god. 얼마나 정신 놓고 사는 거야? 근데 나도 화장실에다 두고 올 때도 있고 그걸 그래. 응. 화장실에 잘 두고 댕겨. 화장실에서 우리 화장실이 이렇게 생겼거든? 화장실 이제 여기 변기가 이렇게 있잖아? 대충? 뭐야 이거. 변기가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 뒤에 이제 물건 놓는 게 있잖아. 그래서 여기에는 칫솔 이렇게 놓고 여기 세면대 이렇게 있고, 여기에는 각티슈, 혹시 급한 상황을 대비해서 각티슈? 여기 이제 치약 이제 각자 쓰는 거 있고, 아빠 여기 아빠 이제 면도기나 <laughs> 그 드라이기, 아니 드라이기란다. 그 이렇게 미는 거 바리깡? 그거랑 있는데 내가 항상 화장실에 여기다가 두고 <laughs> 여기다가 두고 볼일을 봐. 그 다음에 손을 씻고 핸드폰을 챙겨서 와야 되잖아. 그러면 그냥 이대로 와. <laughs> 아니 여기다 뒀으면은 손 씻고 세면대에서 닦고 이제 손 이제 다시 물기 제거한 다음에 들고 나와야 되는데 그냥 그대로 이렇게 나와. 그래서 맨날 핸드폰 없어졌다 싶으면은 내가 마지막 동선이 화장실이었지 이러면 <laughs> 그 100% 거기서 막 나 여기 있어 이러면서 나를 찾고 있어. 나를 찾고 있어가지고. 근데 뭐 진짜 진짜 충치인가 봐. 어떡하면 좋아. 가지고.
납치된 해치를 찾아라. 특징, 야한 거 좋아함, 치질함, 귀여, 나.
네, 본인의 진심을 속이지 마세요. 본인 자꾸 술 먹고 오면은 저한테 귀엽다고 자꾸 돈을 하시거든요. 자꾸 그런 식으로 정신 멀쩡하실 때 <laughs> 자꾸 제 매력을 본인에게 제 매력을 거부하시면 곤란하거든요. <laughs> 제가요? 예, 님 술 막 김해달 술 취해가지고 막 이렇게 와가지고 에헤, 에헤, 이해찌한테 용돈 줘야지 이러면서 10,000원씩 해가지고 우리 햇지는 술만 먹으면 귀여워 보이네 이러고 돈을 하시거든요. <laughs> 그건 제가 아니라 고양이가 한 겁니다. 예, 뭐 믿어드릴게요.
<laughs> 뭐 그렇다고 합시다. 뭐 본인 집에 고양이가 열심히 타다쳐서 이해찌 귀여움 키끼리 삥빵뽕 친 걸로 뭐 인정해 드릴게요. <laughs> 아니지. 술 안 먹으면 안 귀엽다는 거 아님? 그게 아니지.
그거 술 취한 아빠가 딸한테 용돈 주는 거랑 비슷한 거니까 너무 큰 의미부여 니은니.
내가 말했잖아. 우리 아빠가 우리 햇지는 아빠한테 공주야 이래가지고 내가 어느 날 아빠 나 아직도 아빠한테 공주야? 이럴까 아빠가 아니? <laughs> 하고 선 그었다니까? <laughs> 나한테 찍 하고 선 그었다고. 한도끝도 없겠다. 아 맞아. <laughs> 나 이거 갑자기 디코 보니까 생각난 건데 님들 로아에 님들 로맨스 판타지 잘 봐요? 이게 로아에 펫이 나왔는데 아니 이걸 보는데 이거 너무 약간 로맨스 판타지에 나오는 마탑에서 젊고 유능하고 실력이 좋은데 준내 싸가지 없는 서브남주 같은 느낌 아님? <laughs> 그리고 여기는 북부 대공의 아들인 거야. 북부 대공의 아들인데 첫째 아들인데 아들이 거기 하나밖에 없어. 아니면은 둘째, 아들이 외동아들이거나 둘째인데 여주의 남편의 약간 강제 결혼, 그러니까 정략 결혼의 약간 그건데 여주에게 나중에 빠지게 되는 스트. 아니야, 북부 대공이 머리가 검은색일 때가 제일 맛있어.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동대륙 혹은 남대륙의 칼 잘 쓰고 덩치가 되게 큰데 활발한 성격의 그런 <laughs> 남주 친구 중에 하나. 남주 친구 중에 하나의 그런 느낌이고 여기는 약간 뭐라 그러지? 여기는 잘 모르겠는데 여긴 교황이야. 신성력이 높은 교황이 그건데 여주를 결국엔 짝사랑하게 되는 약간 그런 서브남주스트의 그런 느낌. 그런 느낌. 그 다음에 얘는 아씨 안 보이네. 그 다음에 얘는 약간 여주랑 처음에 약혼을 했다가 약혼을 했는데 여주가 빙의 전에 약간 너무 스토커처럼 군 거야. 스토커처럼 굴어가지고 얘가 너무 막 집착 광공도 되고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막 여주 빼고 모두에게 flirting 해주고 그런데 여주를 싫어했다가 빙의하고 나서 여주가 얘랑 약혼을 깬 다음에 행실이 달라지니까 갑자기 여주를 좋아하게 되는. <laughs> 약간 다들 그런 스트 아니야?